안녕하세요. 공주농원입니다. 오늘은 봄비가 아주 많이 내렸습니다. 가뭄이 완전히 해소됐을 것 같아요. 벚꽃이 나무 꽃잎은 다 떨어져서 아쉬움을 남기지만 그래도 가뭄을 해소하고 산불을 꺼주고 이런 소식이다 보니까 좀 반가운 비랍니다. 예, 지금 제가 오늘은 염좌금을 지금 처음 영상에 염좌금을 올립니다. 지난번에 많이 판매했던 13,000짜리인데요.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한 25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30이니까 25 정도 돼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금기가 있는 거는 아주 핑크 색깔이 들고요. 또 옆에는 무지, 이렇게 무지하고 금이 같이 있어야 얘네들이 성장이 잘 돼요. 금만 들어있으면 잘 안 커요. 무지와 금이 같이 있어야 잘 크고요. 가격은 13,000원이에요. 이 작은 아이들 색감 좀 보세요. 요즘 이제 얘네들 날씨가 안 추워졌다고 한 열흘 전부터 저 하늘의 외피 덮는 걸 안 덮었거든요. 온도가 올라가서. 아침 기온이 영상 5도 될 때부터 내리지 않았더니 이렇게 색감도 예뻐졌어요. 가을 단풍보다 저는 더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다육이를 하는 사람이라 그런가요? 이 미니 염좌 좀 보세요. 미니 염좌 요거 가격은 20,000원이에요. 목질이 완전히 줄기까지 다 목질화가 돼 있어요. 이 화분에서 얼마나 오래 컸는지 화분이 다 삭아서 끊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색감들이 이렇게 예뻐요. 완전히 불타요. 여기 보이는 요 아이는 황금염좌, 뒤에 요 아이는 꽃염좌, 여기는 미니염좌. 이렇게 목대로 아주 잘 크고요. 가격은 다 20,000원이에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요 좀 큰 아이 요것도 20,000원짜리 염좌금. 요 아이는 호빗이에요. 호빗인데 호빗이 색깔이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요? 제가 한번 높이 재보겠습니다. 얘도 30이 넘네요. 제가 이렇게 재는 거하고 같이 하려면 좀 서툴어 가지고 이 식물 높이만 되면은 식물 높이만도 한 15가 넘어요. 근데 이후에 제가 이렇게 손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제 손으로 이렇게 칵 차게 됐어요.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. 호빗 가격 25,000원이고요. 이거는 꽃피는 염좌, 지난번에 다 팔고 이제 남은 아이 이렇게요. 이거는 또 호빗이고요. 호빗 25,000원짜리. 요 아이들은 지금 미니 염좌 대품. 목대가 이렇게 다 외목대로요. 요즘 제가 성장을 하고 얘네들 좀 물을 좀 열심히 주고 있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미니 염좌. 오늘도 제가 물 주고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. 물을 먹은 거 있으니까 색감이 더 예쁜 것 같아서 또 참지 못하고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. 꽃피는 염좌들이요.
여기 꽃피는 염좌 25,000원짜리. 근데 여기 지금 제가 또 궁금한 게 또 하나가 발생했어요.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화면에서 보이는 오른쪽 아이도 호빗이고요. 여기 색깔 예쁜 아이도 호빗이에요. 근데 얘는 농장에서 갖고 올 때는 초록으로 갖고 왔거든요, 제가. 근데 저희 농장에 와서 이렇게 자주 색깔로 물이 들고 있어요. 요 아이는 이런데. 그러니까 이 농가가 요 농가하고 요거 키운 농가하고는 틀린 농가예요. 그런데 색깔이 이렇게 틀리게 나오고 있어요. 이름은 같은 호빗이거든요. 근데 뭐가 다른지 이렇게 정반대의 색감을 내고 있네요. 이렇게 또 이쪽으로 가면요. 이 호빗은 35,000원이에요. 요거 큰 거는. 이거는 우주목인데요. 지난번에 운반 과정에서 우주목을 제가 이렇게 건드려 가지고 똑 부러졌어요. 그래서 아까워서 아우 아까워 했는데 이렇게 아가들이 뽕뽕뽕뽕 나왔어요. 숑숑숑숑 아가들이 막 이렇게 다 보이죠? 우리 구독자님들도 크다가 한쪽으로 치우쳐서 안 이쁘게 컸을 때는 과감하게 커트해 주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. 뒤에 보이는 이 아이가 우주목이에요. 우주목이 더 잎장이 호빗보다 더 길고 뒤에 이렇게 제껴진 게 더 길게 제껴졌어요. 이런 모양들이요. 이게 우주목이에요. 지금 저기 보이는 저 색감 있죠. 얼마나 예뻐요. 자연이 주는 이런 색감들은 저는 이게 좀 말주변이 별로 없어요. 이런 게도 막, 아, 이쁘다, 아름답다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는 게 좀 안타까워요. 제 농가 꽃피는 염좌라서 구해왔는데 지금 여기 뽑히는 요 꽃피는 염좌하고 쟤하고 전혀 색감이 틀리죠. 농사 진분이 틀리세요. 그런데 이렇게 꽃도 저기 뭐야 잎장의 색감도 전혀 틀리게 나와서 저도 궁금해요. 저 아이가 가을에 어떤 형태로 변할지. 저 아이도 25,000원이에요. 여기에 앞에 보이는 꽃피는 염좌들은 다 50,000원짜리예요. 다 이렇게 외목대가 아닌 것처럼 생겼지만 다 외목대래요. 제가 농가 사장님한테 여쭤봤더니 이거 몇 개 심은 거예요? 그랬더니 아니라고. 밑에서부터 가지가 친 아이라서 다 한 폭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50,000원짜리. 또 앞에 또 35,000원짜리 있고요. 여기 황금염좌는 35,000원. 황금염좌는 키가 이 꽃피는 염좌보다는 좀 작아요. 왜냐면 크는 속도가 많이 더딘 것 같아요. 가격은 농가에서 이렇게 나올 때 보면 그렇게 나오는데 작아요. 왜소해. 많이 왜소해요. 예, 지금 황금염좌도 이렇게 노란빛이 더 강한 것들도 있고요. 붉은빛이 강한 염좌도 있고 이렇게 그 염좌마다 약간의 그 특성이 틀리게 있어요. 다 황금염좌라고 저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제가 완전 전문가는 아니니까 이건 이렇게는 말을 못해요.
제가 아까 보신 거하고 이거하고는 농가가 틀려서 식재 배합이 좀 틀리면은 색감은 많이 다르게 나오는 건 맞거든요. 그거는 제가 오랜 경험으로 했을 때 거름을 많고 이러면 더 어둡게 나오고 거름이 좀 부족하면 밝은 색깔로 나오고 이렇게 색감은 그래서 농사 지신 분들마다 농가마다 틀려요. 요 색감, 요거는 지금 꽃피는 염좌고요. 요쪽 요거는 황금 염좌예요. 그런데 누가 봐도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황금 염좌라고 하시지 않겠어요? 근데 제가 사오기는 꽃피는 염좌로 사왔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이렇게 보면 대품 있죠? 요 대품 여기 요 싹 있죠? 여기 꽃대 꽃눈 떨어지고 이렇게 다 지금 쌍잎이 다 나왔어요. 여기도 나오고 전부 다 새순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연한 연녹색은 다 새순이 이렇게 다 나왔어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분갈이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분갈이를 혼자 못 하거든요. 누구랑 짝 맞춰서 해야 되는데 영상 찍으면서 하려니까 지금 아직 못 하고 있어요. 저거 분갈이도 영상 찍으면서 해서 내년에 꽃이 아주 아름답게 나오게끔 분갈이 잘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 되는데 <laughs> 이렇게 해서 공주농원이 오늘 4월 5일 식목일, 나무는 심으러 못 가더라도 우리 다육이라든지 이런 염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포기씩 심어보세요. 오늘 식목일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공주농원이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